마인크래프트 깊고 어두운 전장입니다. 부품수 584개, 가격은 94,900원. 피규어는 워든 포함 3개입니다. 그럼 바로 조립해보죠.
엘프 아발스트 기사. 이름 그대로 석궁사수로서 마법 부여된 곡괭이와 석궁을 사용합니다. 드워프 네더라이트 기사. 네더라이트 세트와 검방패를 소지하고 있습니다. 워든. 깊은 어두운 생물 금계에서 출현하는 몬스터로 고대 도시의 수호자 같은 존재입니다. 조립식 피규어에 눈이 없고 갈비뼈 사이 여운 같은 게 있어요. 10cm 정도 높이 있고 팔과 다리, 머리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소닉본 쓸 때처럼 갈비뼈는 열리지 않네요. 지하 깊숙한 곳 고대 도시에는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물론 쓸모없는 게 대부분이지만 침입자는 모르죠. 깊고 어두운 생물 공개답게 스컬크가 퍼져 있네요. 진동과 소리에 반응하여 스컬크 비명에 신호를 보내는 스컬크 감지기. 4번 작동되면 어둠 디버프와 워든을 소환하는 스컬크 비명. 제단에는 영혼의 뿔과 양초, 영혼 모래 위 불꽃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탐문도 좋지만 시끄럽게 굴면 제단에서 층간소음에 화난 워든이 때리러 땅속에서 올라와요. 워든은 도망가는 게 좋지만 TNT를 터뜨려서 못 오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사실 워든 하나만 있어도 되긴 하지만 TNT 빼고 고대도시 시스템 표현은 다 되어 있어서 무난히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고 다음에 만나요.